여러분 안녕하세요. Doosuh TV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지금은 이제 방학 기간이어서 저도 잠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뭐 특별한 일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광주 시내 대학교를 몇 군데 한번 걸어보면서 촬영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장추는 날씨가 추워서 겨울이 되면 실외에서 무슨 활동을 한다는 것은 거의 기대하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한국에 들어오면 겨울이라도 영상으로 올라갈 때도 있고 해서 이렇게 공원에 나와서 걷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는 시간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가시죠. 여러분 여기는 광주에서 제일 유명한 대학이라고 할 수 있는 전남대학교입니다. 이게 전남대학교 캠퍼스인데, 저는 현재 저기 C 쪽인 동문에서 교내로 들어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광주는 제가 학교를 다녔던 곳도 아니고 제 고향도 아니라서 그렇게 익숙하지는 못합니다. 전남대학교는 그래서 제가 익숙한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남대학교는 이 호남권에서 아주 유명한 대학이고 여러가지 역사와 모든 방면의 활동에서 중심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교내에 있는 호수입니다. 제법 규모가 큰 호수이네요. 방학이라서 캠퍼스에 학생들이 별로 없고 비교적 조용합니다. 그저 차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교정에 심겨져 있는 나무들이 아주 우람합니다. 여기가 전남대학교 정문입니다. 여기 유적지가 하나 있는데 기념 서적이죠. 여기도 큰 나무들이 심겨져 있어서 학교의 첫인상이 되게 우람하고 좋습니다. 지금은 잠시 학교 안에 있는 카페에 들어와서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잠깐 길을 헤맨 끝에 드디어 조선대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광주에 여러 대학교들이 있겠지만 광주에 있는 대학을 두 개만 이야기해봐라 라고 질문을 받는다면 첫 번째가 전남대학교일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를 더 들자면 일단 먼저 생각나는 것이 바로 조선대학교입니다. 공학관, 약학대학, 체육대학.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캠퍼스 전경입니다. 조선대학교를 말로만 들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와봤거든요. 캠퍼스가 정말 넓은 것 같습니다. 80년대에 민주화 투쟁을 하던 그 시절에 유명을 달리했던 분들을 기념하는 기념탑이 조선대학교에도 있군요.
오, 학교 내에 조경이 이렇게 고전적으로 잘 되어 있을 수가 있네요. 조선대학교 캠퍼스 정말 대단합니다. 아주 예쁘네요. 여기도 정말 예쁜 곳입니다. 와, 새천년을 맞이하여 보다 아름답고 쾌적한 교육환경 조성을 위하여 우리 대학이 추진한 대학 공원화 사업, 각계 명사와 대학 구성원들이 참여해 주셔서 이렇게 만들었군요. 여기가 조선대학교 내에 있는 밀레니엄 파크라고 이름 붙여진 곳입니다. 대학을 공원처럼 조경을 하겠다라고 하는 컨셉으로 만든 곳이네요. 저기가 조선대학교 중앙도서관인 것 같고요. 저 뒤쪽으로 길게 늘어서 있는 게 대학교 본부라고 하는데 정말 독특한 양식으로 대학교 본부를 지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중앙도서관입니다. 방학이라 도서관이긴 하지만 드나드는 학생들은 거의 없네요. 여기가 도서관이고요. 이제 저 위가 대학교 본부라고 합니다. 저렇게 높은 곳에 있는데 대학 본부에 계시는 여러 연세 있으신 보직 교수님들은 어떻게 출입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물론 보직 교수님들은 걸어서 이 길을 올라가지는 않으실 겁니다. 저기 우회해서 차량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당연히 있겠죠.
한 고비 더 올라가면 대학교 본부입니다. 대학교 본부가 이렇게 사람의 주목을 끄는 위치와 건물 양식으로 지어진 것은 제가 별로 다른 대학교를 구경 다니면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대단합니다. 이 마지막 계단을 이제 올라가면은 이 조선대학교 역사에 관한 여러 가지 기사일까요? 여러 가지 간략한 역사들이 정리되어서 층계층계마다 이렇게 정리되어서 있습니다. 네, 드디어 대학 본부 건물 앞에 등산을 성공했습니다. 아이고, 정말 대학 본부 건물 이렇게 길고 사람의 눈을 끄는 그러한 형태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름 있는 사학 대학인 만큼 교정에 심겨져 있는 나무들도 모두들 다 규모가 울창하고 큼직큼직한 나무로 심겨져 있네요. 교수연구동, 외국어 학원, 조선대학교 대학교 본부까지 올라왔더니 캠퍼스 탐방이 아니라 등산을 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광주에 방학 기간에 머무르고는 있지만은 광주가 익숙한 곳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잘 몰랐는데요. 앞으로 기회 있을 때마다 광주의 hot place를 한 번씩 찾아가서 여러분들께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